어서오세요. 올리미영입니다. 12월 올영세일 추천템이요. 올영세일 때는 무조건 기획세트를 사야 이득인 거 아시죠? 제가 절대 후회 없는 2025 올영 어워즈 수상 제품으로 가성비 기획세트 두 가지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원조 국민 싱글 섀도우 에뛰드 What's in My Eyes 올영 어워즈 한정 기획세트인데요. 라벤더나 딸기우유 바르면 뜨는 쿨 톤들을 위한 미지근한 음영 베이스로 딱인 타로 밀크티라고 해요. 단독으로 사용해도 너무 예쁘죠? 이 컬러가 올영에서 가장 많이 사랑을 받은 컬러라 올영 어워즈 MD픽을 수상했대요. 이렇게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삼각존, 애교살, 음영, 라이너로 쓰기 좋은 무난한 다크 브라운 컬러에 달달한 아샤추까지. 올영 어워즈 수상 기념으로 사구 공용기 무료 증정 기획 세트가 나왔는데요. 섀도우 하나만 사도 사구 공용기를 증정해줘요. 그 다음은 포근픽싱 틴트와 진저 슈가 립밤 한정 기획 세트예요. 올영 베스트 컬러였던 3호 이게 사랑이 아님 뭔데와 9호 뮤심한 베이지 두 컬러가 기획 세트로 출시되었는데요. 일명 다리미 립으로 주름각질 싹 커버해주는 미친 벨벳 블러 틴트로 건조해진 계절 보습 가득 립 케어해주고 요 틴트 싹 발라주면 가을 무드의 분위기 있는 립이 완성돼요. 올영 어워즈 한정 기획으로 지금밖에 만나볼 수 없는 기획 세트인데요. 그럼 고객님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